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플레르TV 구독 눌러줘. 안녕, 나는 플레르고 여기는 우리 집이 아니라 우리 할머니네 집이야. 우리 엄마 아빠가 되게 많이 바쁘셔서 나는 항상 할머니네 집에서 할머니랑 같이 시간을 보내곤 하지. <laughs> 얘들아 안녕, 너네도 잘 잤니? 그나저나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눈이 퉁퉁 부어버렸네. 아참, 할머니한테 인사해야지. 할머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으이, 우리 레르 잘 잤어? 배는 안 고파? 응, 어젯밤에 많이 먹어서 그런가 배가 한 개도 안 고프다 할머니. <laughs> 근데 너무너무 심심해. 우리 동네에 있으면은 내 친구들이랑 놀면 되는데 할머니 집에 오면은 친구가 없어서 너무너무 심심하다. 이 할미가 뭐하고 놀아주면 좋을까? 저기 보자. 그래, 동화책 읽어줄까? 우리 레르 그 동화책 좋아하잖아. 동화책 좋아. 할머니 내가 빨리 가서 동화책 골라올게요. 뭐 읽어달라고 할까? 요즘에는 피터팬이 좋더라. 할머니한테 피터팬 읽어달라고 해야지. 할머니, 피터팬 읽어주세요. 나 여기 나오는 그 요정 팅커벨 너무 좋아. 팅커벨 진짜 예쁘고 나도 한 번쯤 만나보고 싶은데 그런 건 다 거짓말이겠지? 아이고, 내 똥강아지 요정 좋아하는구나. 이 할미랑 똑같네. 응, 요정 너무너무 예쁘고 하지만 동화책 속에 있는 내용은 다 거짓말이라고 막 그랬었어. 으이, 누가 그런 소리를 했어? 우리 동네에 있는 친구들이 다 그랬어, 할머니. 동화책에 있는 공주님, 왕자님 막 그런 내용들은 다 거짓말이라고 다 만들어낸 얘기라고 막 그랬었대. 그렇지 않아. 또 할미가 이 피터팬 동화책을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게 하나 있는데 말이야. 어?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 동화책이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일 수도 있어, 할머니? 그럼 당연하지. 이 할미는 그 요정도 봤는데. 어, 할머니 요정을 봤어? 진짜? 어디서? 나도 요정을 보고 싶어, 할머니. 요정은 어디 가면 볼 수 있어? 초록색이니까 숲에 가면 볼 수 있을까? 아니면 아주 먼 곳에 살고 있을까? 요정은 다양한 곳에 살고 있어. 하지만 그 사람들 눈에 띄어도 요정인지 잘 알아차리지를 못한대. 헉, 왜? 왜 요정인 걸 모른대? 나는 한눈에 딱 요정인 걸 알 것 같은데. 생각보다 요정처럼 안 생겨서 그러지. 할미가 봤던 요정은 바다 요정인데 아주 마음씨가 착하고 따뜻한 그런 요정이었어. 우와, 멋지다. 나도 요정 보고 싶어. 나도 요정 친구하고 싶고 나도 요정이 되고 싶어, 할머니.
으이, 안 돼, 안 돼. 요정들이 얼마나 바쁜데. 피터팬에 있는 요정은 그렇게 바빠 보이지 않았는데 할머니 적어도 나보단 안 바쁠걸? <laughs> 나는 잠도 많이 자고 막 놀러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제일 바쁘거든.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체력 좋을 때 많이 놀아. 할머니, 근데 나 좀 추워. 내 방 가서 옷 좀 입고 올게요. 이따가 다시 요정 얘기 많이 많이 해줘. <laughs> 근데 날씨 요즘 진짜 좋다. <gasps> 우와, 바람도 좋고 조금 추워지긴 했지만 우리 엄마 아빠가 이럴 때 감기 잘 걸린다 그랬는데. <laughs> 아, 그래도 나는 감기 안 걸려서 다행이긴 하다. 어? 근데 저게 뭐지? 막 반짝반짝 빛나네. 저런 건 처음 봤는데. 우와, 영롱해. 저거 한 번만 만져보고 싶다. 못 넘어가네. 할머니 안 올라오시겠지? <laughs> 몰래 가봐야지. 됐다, 됐다. 위험한데. 됐다. 오잉? 이게 뭐야? 이런 건 처음 보네. 할머니한테 가서 물어볼까? 아니면은 <laughs> 내가 몰래 가질까? 냄새가 딸기 냄새. 아, 맛있겠다. <laughs> 딸기 주스 냄새 나는데? 내가 또 딸기 하면 플레르, 플레르 하면 딸기. <laughs> 내가 또 딸기 엄청 좋아하지. 이건 한번 먹어볼까? 냠냠냠냠. 딸기 주스 진짜 맛있다. 하나 더 있으면 좋을 텐데. 할머니도 드리고. 아, 맞다. 근데 이 울타리 어떡하지? 이거 고쳐놔야 될 텐데. 할머니 아시게 되면은 아주 호되게 혼날 거야. 아이고, 잠깐만. 내 모습이 왜 이러지? 어? 내가 왜 이런 옷을... 잠깐만. 내 등 뒤에 펄럭펄럭거리는 거 저거 뭐야? 헐, 이거 날개잖아. 나한테 날개가... 나 그러면 설마 요정? 이거 요정 아니야? <laughs> 아, 한번 날아볼까? 좀 무서운데? 아이 참, 이거 뛰어내려도 되려나 모르겠네. 모르겠다. 자, 하나, 둘, 셋. 오! 우와, 날았어. 나 진짜 요정인가 봐. 하늘 위를 걸어다니는 요정? <laughs> 아니, 근데 날개가 있는데 뭐 이렇게 하늘에서 걸어다니냐? <laughs> 우와, 재밌다, 재밌다. <laughs> 할머니가 말한 요정이 진짜 있다는 게 맞았나 봐. 근데 왜 하필 내가 요정이 된 거지? 선택받은 걸까? 아니면은 내가 너무 착해서? <laughs> 아니면 내가 요정이 되고 싶어 해서 간절한 기도를 이루어준 건가? 이런 뜻밖의 행복이. <laughs> 이제 그럼 나는 뭘 하면 되지? 근데 우리 할머니랑 엄마랑 아빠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뻔뻔뻔뻔뻔뻔. 여보세요? 오잉? 근데 나한테 언제부터 휴대폰이 있었어?
지금 당장 이쪽으로 와요. 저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요정이 된 플레르 요정인데요. 어디로 오나요? 장소는 폰으로 보내줄게요. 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 참, 이거 처음부터 누군가를 찾아가야 되나 보네. 뭐 어쨌든 잘 보고 찾아가 보자. 내가 비록 길은 잘 못 찾지만. <laughs> 위치가 이쪽 방향쯤인데 어디려나? 저기 되게 예쁘다. 여기네? 그러면 이쪽인가? 저 안녕하세요. 혹시 저를 부르신 분이 그쪽인가요? 아니, 지금 나한테 그쪽이라고 했어요. 나는 여왕요정이거든요. 우와, 신기하다. 요정 중에도 여왕요정이 있구나. 안녕하세요, 여왕요정님. 근데 되게 여왕같이 안 생기셨는데요. 날개도 나랑 되게 다르다. 생김새도. 아니, 지금 뭐라 그랬어요? 아, 아니에요. 혼잣말이었습니다. 근데 저를 왜 부르셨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인간이 될 수는 없는 건가요? 물론 요정이 좋긴 한데 <laughs> 엄마 아빠 걱정하실까 봐서리. 며칠 동안은 요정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요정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 중에서 특히 순수하고 마음씨 착한 사람들만을 뽑아서 요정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허, 그러면 나는 순수하고 마음씨가 착해서 요정이 된 거구나. <laughs> 이 사실을 우리 할머니가 아시면 얼마나 기뻐하실까. 당장이라도 가서 자랑하고 싶다. 첫 번째 주의사항은 사람들 눈에 절대 띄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사람들이 본다고 해도 벌레라고 생각하겠지만. 요정이 저를 보고 벌레라고 생각한다고요? 이럴 수가. 그건 좀 억울한데. 두 번째, 사람들 앞에서 절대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규칙을 어기면 벌을 받게 될 거예요. 아휴, 벌써부터 피곤하네. 뭐 그렇게 요정들한테는 제약이 많아요. 아휴, 그럼 이제 됐죠? 저 가볼게요. 아이, 잠깐만. 그 마지막 세 번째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바로바로 요정이 해야 할 일이죠. 요정이 무슨 일도 해야 되나요? 그냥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기적 요정이라고 부르는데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가서 기적을 불어넣어주는 거예요. 우와, 그렇게 멋진 일을 한다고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 요정님. 그러면 저는 이만 임무 수행하러 가보겠습니다, 요정님. 알겠어요. 마법을 쓸 수 있는 막대기를 드릴 테니까 열심히 한번 일해보세요. 풀요정이 일을 잘하게 되면 상도 받게 될 거예요. 우와, 이게 바로 그 마법봉? 완전 예쁘다. 정말 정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왕요정님. <laughs> 그러면 전 당장 일해보러 가볼게요. 사고 치지 말고 잘하고 와요. 알겠습니다. 절대 사고 안 칠게요, 여왕요정님. 걱정하지 마세요. 슈!
오! <laughs> 아, 날아다니니까 이렇게 재밌고 이렇게 시원하고 이렇게 좋은데 게다가 이 마법봉까지 너무 멋져. <laughs> 이젠 정말 요정 같다. 그리고 이 날개도 요정 같고 뒷모습도 옆모습도 앞모습도 다 요정 같아. <laughs> 그러면 어디 억울한 사람들을 좀 찾아다녀 볼까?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 할머니도 억울한 사람인데 <laughs> 할머니도 도와주고 싶다. 나 아기 때부터 나 돌보느라 되게 많이 힘드셨거든. 나중에 여왕요정님한테 물어봐서 할머니도 도와줄 수 있으면은 도와드려야 되겠다. 어디 보자. 억울한 사람들을 찾아서 기적을 선물해주는 플요정. 멋져 멋져. <laughs>